가격 싼 게 좋다는 게 아니고 어차피 다 똑같은 상황이라면은 저랑은 좀 뭔가 그 옛날부터 좀 이런저런 막 그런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제가 리뷰 의뢰가 들어왔을 때가 작년 여름쯤이었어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걸 리뷰 좀 해보지 않겠냐라고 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큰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강아지를 태우겠다 하는데 제가 진짜 강아지를 한 20년 넘게 키웠던 그런 사람이에요. 뭐 그러다 보니까 내 가족을 여기다가 어떻게 태워, 좀 이런 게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너무 1차원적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여기에 무조건 강아지를 태운다, 아니면은 강아지를 태우지 않으면은 이게 의미가 없다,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1년 정도 리뷰를 안 하고 뭐 제가 이렇게 라이딩을 하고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거예요. 뭐지? 근데 또 봤더니 강아지는 안 태워. 여기에 막 짐 이것저것 막 넣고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실수했다. 내가 너무 1차원적으로 생각을 했었구나. 여기 꼭 강아지를 태우지 않고 짐대로 써도 되는데 제가 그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 이 친구는 가격이 69만원에 출시가 됐고 배터리는 48V 그리고 10A짜리 배터리를 넣고 있습니다. 최대 주행거리가 한 28km 정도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48V 10A 배터리로 제가 28km를 타본 적이 없어요. 진짜 역사상. 주행거리가 뭐야, 왜 자꾸 오버가 돼, 왜 많이 나와? 이렇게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이지베이션 대표님께서 이 여기에 들어간 배터리가 KC 인증 받은 그런 배터리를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인증을 한번 더 거치다 보니까 배터리 상태나 뭐 그런 것들이 좋은 게 들어갔겠죠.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많이 나오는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에 키는 총 4개가 오는데요. 똑같은 거예요. 이거 두 개 똑같은 거고 이거 두 개 똑같은 거. 그러니까 여분의 키를 한 개씩 더 주시는 것 같아요. 시동을 걸 때는 뭐 이렇게 키 넣어가지고 돌려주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시동이 들어옵니다. 얘는 이렇게 오토바이처럼 당겨서 가는 스로틀 방식입니다. 뭐 전동 킥보드처럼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스로틀 방식이라서 엄청 편해요. 그리고 브레이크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뭐 낮에는 킬 일이 없겠죠. 근데 이제 밤에 켰을 때 뭐 성능 같은 경우는 부족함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실제로 밤에 주행을 해보니까 뭐 라이트가 약해가지고 길이 안 보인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냥 딱 적당하게 잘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 친구는 또 크락션도 들어가 있어요. 이 크락션은 어느 정도냐면은 그 저가형 전동 킥보드에 넣어주는 크락션 딱 그 정도 되더라고요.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보조 핸들인데 유아용 보조 핸들이에요. 뭐 애기를 유치원 보낼 때 여기 이 공간에다가 태우고 애기 손잡이 잡고 아무튼간 뭐 그렇게 타는 것 같고, 얘가 이 핸들대 폴딩이 되거든요. 이거를 딱 당기면은 이렇게 뒤로 눕혀져요.
근데 이게 유아 안장을 달았을 때는 얘가 이렇게 딱 일자로 안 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애기 태울 일도 없고 그냥 이걸 접어야 되겠다 하시면은 이 유아 안장 이거 안 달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자동차에 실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필수적으로 떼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이 친구의 승차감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서스펜션이 살짝 짧아. 그래가지고 제가 한 60kg 정도 되는데 강한 충격이 왔을 때 턱 거려요. 이게 끝에까지 수축을 하면서 부딪히는 소리죠. 그 정도 충격이면은 엄청 고속에서 그냥 턱 지날 때, 턱 올라갈 때, 뭐 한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디스크 브레이크. 이거 60만원대 그 디스크 브레이크 넣었다 하는 거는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바퀴가 12인치잖아요. 12인치다 보니까 뭐 승차감이나 안정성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아지죠. 그리고 양쪽에 발 거치대, 이렇게 발 거치대 있어가지고 얘는 뭐 접었다가 이렇게 폈다가 해가지고 보관할 때는 접고 뭐 탈 때는 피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보면은 짐칸을 한번 열어볼게요. 짐칸을 열면은 뭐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렇게 열리고 여기에 뭐 짐을 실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충전할 때 여기에 충전기를 꽂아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보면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이 친구를 산다면은 여기에다가 배터리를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짐대에 뭐 배달 가방 같은 거 넣으면 안 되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생각보다 작아요. 딱 이제 손 한 뼘 정도? 옆으로는 손 한 뼘, 앞 뒤로는 하나, 둘, 한 2개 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간단한 것들은 넣을 수 있지만 뭐 배달 음식이나 이런 거 넣기에는 좀 뭔가 너무 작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후미등이 들어오는데 낮에는 잘 안 보이지만 밤에는 뭐 잘 안 보이는 것 같던데. <laughs> 그리고 똑같이 뒤에 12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모터는 500W. 뭐 뒤에 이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길다? 그래서 타는데 지장 없이 승차감 좋게 탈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나왔잖아요. 그래서 촬영 장비를 이렇게 들고 왔는데 보통이라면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는데 그냥 이런 거 넣을 수 있어. 자, 첫 번째로 얘 같은 경우는 전동 스쿠터예요. 전동 스쿠터. 그래서 이렇게 인도에서 타시면 안 되고 면허증이 필요하고 차도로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사실 얘가 지금 최고 속도가 한 28? 30km. 제가 최대로 타봤던 거는 33km까지 한번 달려봤었거든요. 그래서 공도 주행할 때 그냥 뭐 어린이 보호구역 정도 다니겠다 하시면은 뭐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이거 가지고 막 50도로 70도로 이런 데를 다니겠다 하시면은 굉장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지금 대략 그 옆에 모습으로 보시면은 뭐 한 이 정도? 그래서 발판은 편하네요. 뭐 발 포지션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편안한 느낌?
이렇게 굉장히 편안합니다. 속도가 빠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뭐 전동 제품을 처음 타시는 분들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무서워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완전히 정차된 상태에서 이렇게 출발 풀 스로틀을 당겨도 속도가 천천히 붙어요. 좋게 말하면 안정성이 있어서 좋은 건데, 나쁘게 말하면은 제가 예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브레이크를 잡았어. 근데 출발 토크가 약하다고 했잖아요. 잡으면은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단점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얘가 물론 500W 싱글이긴 해가지고 이렇게 언덕길 올라갈 때 속도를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좀 올라가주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등판이 참 적당히 있는 편인데 못 올라요. 그러니까 힘이 약하다는 거죠. 지금 끝까지 쭉쭉 계속 올라가 볼게요. 야, 비둘기 비켜, 비둘기. 어우, 비둘기가 비켰어요. 아무튼간 지금 한 5km 정도 속도로 올라갈 수 있고, 이 친구를 타면서 높은 등판을 하겠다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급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한 20km 속도. 제동력은 진짜 좋아요. 이게 69만원, 60만원대 제품 치고는 제동력이 출력보다 더 좋아. 왜냐하면 타이어도 크고 디스크에다가 드럼까지 들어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 제동력이 진짜 너무 좋아요. 한 20km 진짜 잘 멈춰. 아까같이 막 언덕 주행하는 거 아니시라면은 이렇게 뭐 평지 주행할 때는 불편함은 없어요. 전체적으로 평균 한 20km 정도 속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행거리가 아까 한 28km 정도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48V 10A 배터리인데 진짜 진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이거. 제가 옛날에 48V 16A 짜리 배터리 가지고 최대 25km를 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가 6A나 더 작은데? 아니 어떻게 주행거리가 더 나오지? 싶었는데 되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런 전동 제품에는 컨트롤러랑 모터, 배터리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컨트롤러와 모터, 배터리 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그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효율을 잘 뽑는다 정도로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많이 보셨는데 원태님 그거랑 이거랑 차이가 뭐가 있어요? 뭐 이런 것들 다 물어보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타사 제품들이 뭐 이게 더 좋았다 싶으면은 제가 이걸 안 하고 그걸 리뷰를 받아서 했겠죠. 근데 제가 그러지 않았다는 거. 이 친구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거의 베이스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가격 싼 게 최고입니다. 가격 싼 게 좋다는 게 아니고 어차피 다 똑같은 상황이라면은 뭐 광고료 같은 거 좀 빼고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것들 좀 빼고 인건비 빼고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 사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확실히 타사 제품들 보면은 뭐 배터리 48V 10A 넣으면은 뭐 주행거리 한 20km 나온다, 뭐 10, 15km 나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그게 거기서 배터리 쪽에 원가 절감이 좀 들어간 거라고 봅니다. 얘는 가격이 싼데도 실제로 타보니까 주행거리가 잘 나와. 아무튼간 뭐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사시는 거랑 아예 모르고 사시는 거랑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제품을 무조건 꼭 사세요가 아니에요. 솔직히 막말로 이 제품이 많이 팔리든 적게 팔리든 <laughs> 저는 이 영상 한 개를 제작하는 금액을 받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이거 사세요 이런 게 아니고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사시라는 거예요. 이 친구의 단점, 가벼운 게 좋긴 좋지만 휴대성으로 좋지만 이거 탈 때는 좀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와, 마을버스 바뀌었어 이거. 이야, 간지나는데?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양옆으로 이렇게 털다 보면은 이게 가볍다라는 게 느껴져요. 가볍다고 느껴지는 게 오토바이가 20km밖에 안 되는 거야, 무게가. 거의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저런 곳은 절대 못 올라가요, 절대. 이런 곳은 진짜 웬만하면 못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다 멈추죠. 이런 데는 못 올라가요. 적어도 한 1000와트 정도 돼야 간간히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500와트든 1000와트든 안 타보시고 이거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게 봤을 때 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감안하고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 안장을 넣으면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 핸들대가 폴딩이 안 돼요. 이거를 좀 더 좋게 구조를 바꿔가지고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리뷰하게 된 이유, 장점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9만원 치고는 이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건 제가 진짜 여러분들께 보장할 수 있어요. 진짜. 배터리까지 확인했어. 이거 몇 암페어 들어있는지까지 확인하고 주행거리가 얼마나 나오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진짜 편해요. 제가 그때 주행거리 테스트를 할 때 대략 한 2시간 반? 그 정도 연속 주행을 했어요. 안 쉬고 쭉 타면서, 원래라면 전동 킥보드나 이런 것들은 진짜 힘들거든요. 허리도 아프고 손가락 아프고 다리 아프고 막 이런데 얘는 끝났다, 그냥 딱 이 정도였어요. 피곤하다 말고는 진짜 편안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 이 짐대를 활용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진짜 뭐 심부름하거나 뭐 간단한 거 사올 때, 장 볼 때, 그 다음에 애기들 이렇게 유치원 보낼 때, 뭐 속도가 빠르거나 해가지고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뭐 적절히 편의성과 활용도가 높다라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브레이크 성능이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뭐 애기들 태우는 어머니들께서 이거 브레이크 안 잡혀서 애기랑 같이 넘어지거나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눈길이나 뭐 얼음길에서 미끌리면서 넘어지는 건 가능하겠지만 보시다시피 못 멈춰서 앞차랑 받겠다, 이런 거는 저는 좀 진짜 사실상 불가능할 것 같아요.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한 28km 탈 수 있고 69만원에 12인치 타이어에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넣고 진짜 괜찮다고 봅니다. 내가 만약에 평지만 다닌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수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에 총평을 내려드리자면은 가격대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배터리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출력적인 부분은 살짝 아쉬움이 있다. 그리고 편의적인 요소가 굉장히 좋고 휴대성 같은 경우도 적절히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출퇴근 하시거나 애기들 유치원 보내거나 이렇게 등하교용 아니면은 뭐 장 보러 갈 때 뭐 짐대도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뭐 이 제품 언박싱이나 조립이나 주행거리 테스트 했던 영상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전부 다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드렸기 때문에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제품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구입하시면은 그나마 좀 할인이 많이 들어간 가격대로 구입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